내 마음속에 쓰여진 글씨, 절대 지워지지 않는 글씨, 예수님 십자가 사랑 이야기, 예수님 사랑 이야기, 나를 통해 주님 사랑 알게 되고 나를 통해 주님 사랑 읽혀지네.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편지되어 친구들에게 예수님 말씀 전하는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예수님의 말씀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향기 복음의 통로. Oh yeah, oh yeah, oh yeah. 난 예수님 전하는 전도자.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향기 복음의 통로. Oh yeah, oh yeah, oh yeah. 예수님 전하는 전도자, 전도자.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편지되어 친구들에게 예수님 말씀 전하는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 예수님의 말씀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
땅에 예수님이 오신 날 밤하늘 별을 따라 예수님 만나러 가자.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님 경배하러 가자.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날 좋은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신 날 생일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가장 귀한 선물을 너와 내가 받은 날, 우릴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날, 밤하늘 별을 따라 예수님 만나러 가자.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님 경배하러 가자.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날 좋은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신 날 생일 축하해요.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날 좋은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신 날 생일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안녕하세요. 해군중앙교회 홀리키즈 친구들. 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벌써 십이월 셋째 주 예배 시간이 되었는데요. 우리 같이 오늘도 예배 주제를 함께 전도사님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동차 지나가는 게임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이 조그만한 하늘색 자동차에 적힌 글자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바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집중을 해서 시작을 합니다. 오, 바로, 바로 나왔었죠? 그쵸? 두 번째 자동, 주, 두 번째 자동차 글자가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그쵸?
오, 네. 자, 자동차가 다 지나갔는데 어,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못 맞춘, 못 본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예배 주제는 힌트를 주자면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 네 글자이고, 우리 네 글자라는 걸 잘 생각하면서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지나가는 두 번째 글자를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글자 지나갔고, 어, 빠르, 빠르게 지나간 두 번째 글자, 세 번째 글자 지나갔고, 마지막 글자가 네, 느리게 지나갔어요. 네, 정답을 아는 친구가 있을까요? 요한까지는 알겠는데, 세 번째, 네 번째 글자가 요한까지는 알겠는데, 오늘 예배 주제를 그러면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예배 주제는 바로 네, 새, 첫 번째 글자가 새였고, 빠르게 지나간 두 번째 글자가 레였네요. 세례, 세례. 그리고 요, 마지막 글자가 네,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세례 요한. 어, 우리 혹시 친구들 중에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아는 친구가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우리가 요한이라는 인물은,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요한이라는 인물은 자주 성경에서 받고 들었는데, 어, 이 요한과 세례 요한은 어떻게 다른 사람인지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 좀 알면 좋을 것 같죠. 자, 오늘은 엠아이티도 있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전사님이 <laughs> 엠아이티 진행을 합니다. 액티수아가, 네, 액티수아가 없기 때문에 전사님이 엠아이티를 진행을 합니다. 자, 전사님이 사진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근데 확대된 사진이거든요. 이 확대된 사진을 보고 어떤 곤충인지 맞추는 게임인데, 우리가 이거를 어, 액티수아가 있을 때 과일 뭐 확대 게임 이런 거 맞춰봤는데, 그런 것처럼 곤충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자, 가장 많이 맞추는 친구에게 달란트를 음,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자, 자, 그러면 우리 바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 문제이고 세 단계의 힌트가 주어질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계 힌트입니다. 네, 이 사진을 보고 어떤 곤충인지 네, 맞추는 게임인데 조금 어려운 것 같죠? 바로 이 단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뭔가 꼬리 같기도 하고, 그쵸? 우리 마지막 삼 단계 힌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뭔가 네, 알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고. 전도사님이 힌트를 드리자면 이 곤충은 날개가 있고 가을에 또 많이 보여요. 그리고 전도사님은 시골 살았었는데 이 곤충을 많이 잡고 놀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선생님께 정답을 말해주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바로 첫 번째 문제 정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곤충의 이름은 바로 잠자리였습니다. 잠자리. 네, 이렇게 보니까 잠자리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첫 번째 힌트입니다. 어, 뭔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생긴, 네, 이 단계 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공격적인 것 같아요. 여전히. 마지막 힌트입니다. 어, 네, 어떤 곤충인지 전사님은 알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센 곤충 같아요. 곤충들 중에서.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선생님께 정답을 외쳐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또 이 곤충 이름은, 정답은 바로 사마귀였습니다. 사마귀. 네, 저 굉장히 공격적으로 보이는, 네, 우리 징그러우니까 바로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뭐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쵸? 이거는 곤충이 맞나? 자, 우리 두 번째 힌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 뭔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마지막 힌트입니다. 음, 뭔가 검은색 동물인가 봐요. 아, 곤충인가 봐요. 전사님 힌트를 드리자면 이 곤충의 이름은 다섯 글자입니다. 다섯 글자. 어, 뭐뭐 뭐뭐 이입니다. 네. 전사님은 이 곤충도 잡고 놀았어요. 막 나무에 붙어있고 막 그러는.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문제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선생님께 말해주시고, 마지막 문제 곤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아, 장수풍뎅이였습니다. 저 뿔을 보여줬으면 뭔가 쉬웠을 것 같은데, 아, 등을 보여주니까 어렵네요. 그쵸? 자, 우리가 이렇게 곤충 세 가지의 곤충을 보면서 맞추기 게임을 했는데, 이게 확대된 걸로 보니까 어떤 곤충인지 조금 맞추기가 어려웠죠. 우리 오늘 예배에 등장하는 세례요한, 예배 주제였던 세례요한도 사람들이 확 마치, 마치 곤충이 확대된 것만 보는 것처럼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몰랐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을 선지자라고도 생각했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인가 이렇게 생각도 했고, 그래서 사람들이 세례요한한테 막 물어봤다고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런데 세례 요한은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우리가 그 얘기를 설교 시간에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세례 요한과 네, 이 이야기도 잘 기억해 주시고 말씀 chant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chant 네, 같이 따라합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안녕하세요. 해군중앙교회 홀리키즈 친구들. 자, 잘 지내셨나요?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어제 눈도 엄청 많이 왔죠. 정말 십이월 달인 게 느껴졌어요. 자, 우리 이번 주에는 굉장히 기쁜 날이 하나 있는데 어떤 날일까요? 근데 바로 성탄절이죠. 성탄절. 그쵸? 아, 우리 친구들이 그쵸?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우리 막 교회에 모여서 성탄 발표한다고 막 간식도 많이 먹고 우리 춤 연습도 하고 막 그렇게 그렇게 지냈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너무 아쉬워요. 그쵸? 우리 고학년 친구들 중에서는 어, 그렇게 크리스마스 때 제작 성탄 발표 이런 거 연습하고 하는 거 경험해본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저학년 일, 이학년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삼 학년 친구들부터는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 라떼는 어, 그런 것도 하고 교회에서 이런 것도 준비했어. 성탄절날 이렇게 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네, 형 누나들, 오빠 언니들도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친구들 어, 성탄절 관련해서 또 선물 같은 것도 전도사님이 예배 끝나고 얘기를 할 테니까, 설교 끝나고 얘기할 테니까 잘 집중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되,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하는 인사가 있어요. 어떻게 인사를 하죠? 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크리스마스라고 굉장히 많이 들어봤는데 혹시 이 크리스마스의 뜻을 아나요? 그리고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는 네, 말의 뜻을 아나요? 혹시 모르는 친구가 있다면 오늘 설교를 잘 듣고 어, 우리 모르는 친구들에게 설명해주고 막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뜻을 먼저 피피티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피티를 보시죠. 크리스마스에 우리 친구들이 하는 인사가 있나요? 네, 우리가 통상적으로 우리 크리스마스 때 메리 크리스마스 이런 인사를 하죠. 그쵸? 많이 들어봤죠? 그리고 산타, 산타 분장을 하는 사람들이 막 티비에 나와서 메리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말도 하고. 자, 그러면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의 뜻은 뭘까요? 처음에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크리스마스에서 이 크리스에 해당하는 크라이스트는 이 그리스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할 때 그리스도가 크라이스트고 마스가 이 미사, 그러니까 예배를 뜻하는 단어로서 이게 합쳐져 가지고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예수님께 예배드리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이렇게 인사하는 거는 우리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배하자, 기쁨으로 예배하자, 메리 기쁨으로 예배하자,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이 뜻을 좀 바꾸려고 해요. 자, 해피 홀리데이라고 이렇게 바꾸자고 하는데, 자, 이거를 해석해 보면은 홀리데이가 휴일이라는 뜻이거든요, 친구들. 근데 우리 친구들 해피는 잘 아실 거니까, 그러면 해피 홀리데이 이러면 그쵸, 즐거운 휴일, 뭐 행복한 휴일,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너무 우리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도 많으니까 우리 기독교 인사만 하지 말고 다른 종교까지 배려해서 그냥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인사하자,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지내는 건데, 세상 사람들은 그냥 놀기 위해서 뭐 산타 할아버지나 루돌프를 제일 먼저 떠오르면서 놀기 위해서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바꾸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데, 아, 우리 저학년 친구들에겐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우리 고학년 친구들은 역사 공부를 할 때 혹시 비씨, 에이디 이런 네, 용어들을 들은 적 있죠? 아, 역사 시간이 아닌데, 그쵸? 근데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가 우리 기원전, 기원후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이 기원전의 뜻이 비씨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Before Christ. <gasps> 네. 네. 그러니까 기원전이란 뜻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 전의 시간들을 의미하고, 지금 기원 후 에이디는 어, Anno Domini라는 뜻으로, 이거는 영어가 아니고 라틴어인데 주님의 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서 연도를 나눌 때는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전 후로 나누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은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나서, 그쵸, 이천이십일 년이 지나서 올해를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처음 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기원전, 기원후에 나오는 것도 우리 예수님의 탄생에 의해서 이렇게 연도를 정하는데, 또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고 또 이 기독교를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거를 또 바꾸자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공룡시대 전과 공룡시대 이후로 바꾸자 이러는 사람들도 생겨나게 됐습니다. 자, 이처럼 세상에서는 우리 예수님을 역사 속에서 계속 지워버리려고 해요. 아, 그래서 뭐 공룡 전후로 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쵸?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를 특별히 대우해 줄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자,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가 그 답을 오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잠깐 피피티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보시죠. 이 요한, 요한이라는 이름, 아까 제가 전사님이 어, 엠아이티 그리고 예배 주제 발표할 때도 얘기했는데, 이 요한이라는 이름은 우리 친구들이 많이 들어봤죠. 예수님 제자 중에서 요한이라는 이 제자가 있는데, 이 세례 요한은 이 요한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예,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당시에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살았는데, 그 이유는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 특별한 뜻을 받아서 음, 자신의 욕심과 안락함을 버리고 편안함을 버리고 광야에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사역을 했어요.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역을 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살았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은, 네, 세례 요한은 당시에 세례를 베푸는, 네, 일들을 했어요. 그래서 이름이 세례 요한이겠죠? 그쵸? 우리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세례 요한은 세례를 베푸는 사역을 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예수님인가? 이 정도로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세례 요한은 그 인기에 자기가 흠뻑 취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 누구십니까? 이런 질문을 던져요. 그때 우리 세례 요한이 했던 얘기가 바로 오늘의 말씀 chant 말씀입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chant 잠깐 볼까요? 네, 여기서 보면 세례 요한이 자기 자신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표현을 해요. 네, 소리가 어떤 거죠? 눈에 보이나요? 전사님이 지금 소리를 내볼까요? 아, 이게 눈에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이 말의 뜻은 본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굉장히 자기 자신을 낮췄습니다. 자, 네. 이 세례요한이 어떻게 자기를 낮췄냐면 사람들이 당신이 누구냐고 물었을 때 자기 예수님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당신은 예수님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대답하지 않아요. 세례요한인 자기는 물로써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지만 자기 이후에 오실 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이렇게 나 자기를 낮춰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을 보게 되는데 어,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모를 수 있, 있었을 텐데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님인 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단번에 예수님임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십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하게 되는데 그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 임했다. 이러한 표현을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시기도 했고 그리고 나서도 평생을 자기를 낮추고 마치 소리와 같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와 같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자기를 낮추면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세례 요한의 인생에 대해서 보았는데, 자, 세상은 점점 더 이렇게 예수님을 지우려고 하고 또 우리 성탄절 이렇게 하면은 음, 정말 예수님께서 태어난 것에 대해서 기뻐하기보다 그냥 즐거운 휴일, holiday, happy holiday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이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전도사님이 사진을 몇 개 준비했는데, 자, 이걸 함께 볼까요?
네, 사진들이 이제 쭉 나올 텐데 이 사진들은 전도사님 여동생, 그러니까 친동생인데 친동생이 미국에 지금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느낌이 난다면서 이렇게 거리의 사진들을 전도사님에게 보내줬는데, 자, 어떤 것 같아요? 굉장히 뭐 행복해 보이는 것 같나요? 즐겁고? 네, 맞아요. 네, 성탄절 크리스마스는 즐겁고 행복한 날이에요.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우리가 즐겁고 행복한 이유는 예수님의 탄생 때문이지 그냥 그 날 자체가 노는 날이라서 행복한 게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계속 지우려고 하는 세상 속에서 세례 요한과 같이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을 높이고 마치 소리와 같이 보이지 않아도 나를 낮추면서 예수님을 높이는 우리 친구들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배웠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예수님을 역사 속에서 지우려고 하고 또 기독교인들의 문화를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세례 요한과 같이 묵묵히 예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나는 낮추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성탄절 날에는 교회에서 우리 다 같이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 온라인에 참여하는, 어, 가족끼리 온라인에 참여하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면은 선물을 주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자세한 얘기는 선생님 통해서 전달을 할 테니까 꼭 잘 참여해 주시고 선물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오늘은 인사를 메리 크리스마스로 하겠습니다. 우리 의미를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자, 그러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인사를 하고 주기도문하고 예배가 마쳐지고 공과도 잘 해주시고 전도사님은 다음 주에 인-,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